바다를 잇는 남해교 건설 소식입니다. 이 남해교는 경상남도 남해군 설천면 노량리와 하동군 남면 노량리 사이에 한려수도를 연결하는 교량으로서 길이 660m, 폭 12m의 긴 조교입니다. 60m 높이의 탑을 세우고 케이블과 와이어를 사용한 이 다리는 지난 1968년 5월에 착공돼 현재 어려운 공정을 모두 끝냈습니다. 오는 12월에 이 다리가 완공되면 남해 노량섬이 육지로 이어져 환경이 크게 개선될 뿐만 아니라 충렬사를 비롯한 남해 명승 고적들이 각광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